네, 바른 시각으로 보는 바른경제 이어가겠습니다. 한남대 글로벌 IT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와 함께 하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자, 2분기 경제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극도로 경제가 위축됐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성적표는 안 좋을 텐데 우리나라는 어땠습니까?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OECD 국가들 가운데서는 한국 경제 성적은 1등입니다.
아, 1등입니까?
네. 그리고 한국은행 통계에 따르면 2분기 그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 3.3%로 나왔는데요.
<laughs> 네. 마이너스 3.3.
JP모건이 발표한 그 29개국 가운데서 최우수 성적을 냈고요. 지난달 28일 블룸버그가 24개 투자은행과 경제연구소의 성장률 전망치를 집계한 결과 주요 20개국의 그 2분기 성장률 전망치는 평균 마이너스 18.1%로 집계가 됐습니다.
G20의 평균이 마이너스 18%요.
예.
와.
코로나19 확산으로 이제 미국, 유럽 등 경제 비중이 큰 국가들이 경제 봉쇄를 내린 결과이고요. 올해 연간 명목 그 국내 총생산 순위는 작년 12위에서 우리나라가 올해 9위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에 비해서 그 명목 GDP 순위가 높은 브라질, 캐나다, 러시아 이 3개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 경제적 타격이 컸기 때문에 GDP가 대폭 감소할 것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 이런 보도들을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IMF 이후 최악이다.
제가 기사를 검색해 봤는데 한 건, 두 건 정도만 이제 1등이라는 얘기가 이렇게 비치고요.
위기다. 네.
그것도 아주 약한 그 뉴스 언론사에서 대부분 주요 메인 그 경제지들은 다 최악이라고, IMF 이후 최악이다.
네네. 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그 조선일보는 그 EDP GDP 성장률 마이너스 3.3%, IMF 후 최저 경기 후퇴 현실화라는 제목을 내고, 그 다음에 수출 성장률이 마이너스 16.6%로 1963년, 왜 여기하고 비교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57년 만에 최악이다, 이렇게 부제를 달았어요.
네.
그러니까 기사 제목만 보면 나라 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꼭.
그렇죠. 네.
또 지난 24일자 그 한국경제신문에서 22년 만에 최악 성장, 결국 기업 뛰게 해야 경제 산다. 이 사람들의 속내는 이겁니다, 바로. 이 사설에서 우려했던 그 경제 성장률 급락 쇼크가 현실화됐다. 또 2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함에 따라서 경기 침체가 가속화되고 있는 것이 분명해졌다는 결론을 내리고, 게다가 이제 한국만 유독 실적이 부진하다 이렇게 썼거든요.
네.
이건 명백한 오보입니다.
오버네요.
네.
네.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 주요 경제 대국들이 2분기에 평균 18%대의 그 마이너스 성장을 했는데 한국만 실적이 부진하다고 하는 것은 가짜 뉴스입니다. 이렇게 경제 지표가 안 좋은 원인이 최저임금이 높고 각종 규제가 기업을 위축시키고 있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거 한 2, 3년간 계속 써먹고 있는 기승전 최저임금 <laughs> 그 프레임이고요.
네, 네. <laughs> 네.
올해 2분기에 갑자기 규제가 생긴 것도 아니고 또 최저임금이 오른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코로나19라고 하는 명백한 원인 변수가 존재하는데 뜬금없이 최저임금과 기업 규제를 들고 나오는 것은 경제 현상에서 인과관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엉터리 기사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맞지 않는 거죠. 네.
그리고 기껏 처방을 내놓겠다고 하는 말이 정책 기조를 바꿔야 된다.
음.
소득주도 성장에서 투자주도 성장이라는 말을 썼더라고요. 이게 어디서 나온 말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투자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죠.
민간 소비 성장률에 대한 평가는 어떻습니까?
그 민간 소비 성장률도 1.4%로 1분기에 마이너스 6.5%에서 무려 7.9%나 증가했거든요.
그러네요. 네.
그러면 이게 빠르게 회복됐다고 써야지 옳은 기사인데 이렇게 같은 숫자를 놓고 해석이 다른 걸 보면은 이들은 어떤 경제 지표가 나오든 상관없이 무조건 부정적으로 기사를 쓰려고 작정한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네. 일단 수출이 줄어든 영향이 또 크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 국가가 출입국 제한을 가하는 가운데 거의 모든 국가에 대한 수출이 줄었는데요. 유일하게 그 27일 관세청에 따르면은 지난 2분기 우리나라 중국 수출 금액이 323억 달러로 1분기보다 무려 32억 달러나 증가를 했습니다. 수출 상위 20개국 중 중국이 가장 높은 금액을 기록했는데요.
네.
2분기에는 그 중국과 대만만 수출 규모가 늘었고요. 미국을 비롯한 나머지 18개국은 모두 마이너스 증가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대미 수출액은 2분기 156억 원으로 한 분기 사이에 33억 6천만 달러나 감소를 해서 20개 나라 중에서 가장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3위 수출국인 그 베트남도 2분기 91억 달러로 전기 대비 28억 8천만 달러가 줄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안 좋고요. 품목별로도 특히 제조업에서 정유 그리고 이제 전자기기들, 반도체 이런 부분들이 급격히 줄어드는 거죠.
네. 그렇군요. 우리나라는 어쨌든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1위였잖아요. 네.
네.
다른 나라들의 2분기 경제 성장률 상황은 어떤가요?
그러니까 미국이 가장 심각한데요. 그 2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34.5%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했고 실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 1분기 마이너스 5% 역성장에 이어서 이제 또다시 역사적인 수준으로 위축된 건데요.
29년 당시에 그 불황 때, 그때 23%인가 그 불황이었거든요. 그거보다도 지금 훨씬 심각한 상태죠.
그때보다 더 심각한, 네.
일본 2분기 성장률 전망치도 마이너스 22.3%고요. 독일은 마이너스 11.9%. 독일이 상당히 경제 그 강국이지 않습니까?
독일도 그렇군요. 네.
예. 프랑스가 19.6% 마이너스, 영국이 18%, 이탈리아 18%. 그러니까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이
소위 유럽 선진국들.
그렇죠.
네.
대부분 18%나 20% 가까이 마이너스 성장을 했고요. 싱가포르는 이제 2분기 경제가 40% 넘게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렇군요. 일본은 어떻습니까?
일본도 지금 22%나 줄고 지금 그 회복 속도도 상당히 지금 느린 것으로 나타나고, 예, 그 감염자 수가 또 요즘에 최근에 다시 증가를 하면서 경기 회복 그 속도가 더욱 느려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느릴 거라고요. 네. 일본은 회복이 더 느릴 거다.
네,
중국은 이게 대외적으로 좀 크게 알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플러스 성장했다. 자랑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워낙 중국은 계속 플러스 성장을 크게 해왔던 나라라, 이제 1분기 때 조금 줄었다가, 예, 그러니까 그 전기 대비 항상 우리가 비교를 하니까 그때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예, 전분기에 마이너스 13.3%나 그 감소를 했었거든요.
코로나19 때문에요. 네. 워낙 그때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다시.
근데 이제 그 일단 개방 정책을 하기로 했고, 그때부터 이제 기업 심리도 올라가서 기준치 50을 지속적으로 상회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중국이 이렇게 성장률이 높게 나온 거는 기저효과 덕분이기도 한 거죠. 그렇게 전기에 워낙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엄청나게 정부에서 재정을 투입했고요. 그래서 이 중국이 재정을 투입한 거 대비 순수하게 경제 성장을 따진 거를 계산을 해보면 중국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5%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따지면 우리나라가 그 투입한 경제 수치와 비교해 볼 때 우리가 오히려 중국보다도 그 경제적 효과는 좋았던 거죠.
우리가 정말 상당히 선방을 하고 있는 상황이군요.
예, 거의 전 세계 최고 지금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겁니다.
교수님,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습니까?
그 예상했던 대로 대부분 국내 언론들은 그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뭐 어려운 건 사실이고요. 경제 지표가 나빠지고 있는 것도 대부분 경제 지표가 나빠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이 이렇게 힘든데 우리만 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예. 더구나 미국과 중국 간의 그 외교 그리고 또 무역 분쟁이 지금 계속 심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환경에서 다행히 이제 중국 수출은 늘어났는데 미국 수출은 대폭 우리가 감소를 했고요. 그 박영수 그 한양 그러니까 한국은행 경제통제국장은 지난주 3분기 경기 전망과 관련해서 주요국들이 코로나19가 재확산되더라도 경기 위축을 우려해서 이제 이동 제한을 이제 강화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 3분기에는. 그래서 좀 나아지지 않겠느냐 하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미 상당 부분 중국의 경기 반동이 2분기 수출에 이제 반영됐기 때문에 중국 그 수출도 계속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 우리가 기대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보면 다행히 이제 뭐 기름값 이런 건 좀 안정이 되면서 그 경제 지표들이 좋아지는 국제 지표들은 있긴 하지만 그나마 우리나라가 좀 잘 선방하고 있는 게 지속적으로 이어지길 기대할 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바른경제 2분기 경제 성장률 살펴봤습니다. 한남대 글로벌 IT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대세남의 오늘을 심도 있게 짚어보는.